넣었어? 못 넣었죠?
요즘 일요일 안 뛰는
재미없어요. 다른 일 찾고 있어요.
어, 또?
Traveling, traveling! 이게 대표가, 새로운 대표가 다 여자라 가지고
아.
잘 안 맞더라고요.
오우, 샤. 요즘 원래 고구마 어떻게 하는
새로 가입했어요. 예.
엄청 뛰네.
별내 살아요, 별내.
어, 진짜?
예. 이사 와가지고 가입했어요.
별롱도 쓰냐, 지금 여기? 안 썼는 것 같던데?
네?
별롱도 일요일에 하는지 모르지 뭐.
모르겠어요. 뭐 관심 없어가지고. 하는 것 같던데.
왜냐면 일단 일요일은 휴관이 일주일에, 아니, 한 달에 두 번이니까.
한두 번 있어서, 예, 별,
한두 번이야, 두 번이야.
아, 두 번이에요?
어.
아, 별로 안 좋아, 그러면.
어, 어, 못하지, 어떻게 이거.
나는 한 번인 줄 알았는데.
원래 한 번이었는데. 여기가 원래 수영장이 메인이잖아.
그렇죠.
그러니까 그 별내에도 또 수영장이 있거든? 그 아레나라고?
아, 아, 맞아요.
그러니까 거기, 거기 휴관할 때 여기는 하고 여기 할 때 거기 가시고 일요일에 서로 크로스로 쉬더라고.
아, 서, 서로, 서로 약간 그거구나. 아, 운영하기 힘들지, 그래 되면.
노킹 노킹. 이는 뭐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무슨 뭐 뭐 뭐 스텝 백인가 뭐 어쩌고저쩌고 뭐 이렇게 써놨더만.
아, 저희 열두 시까지 하고, 그다음부터 개인 훈련해요.
어,
열두 시까지만 하고. 애들 많이 오면 뭐 형이 말대로 삼 파전 타고 길게 하는데, 이렇게 이 파전 할 때는 열두 시 정도까지, 그러니까 한, 지금 한 쿼터, 세, 삼 경기 한 쿼터잖아요. 두 쿼터 정도까지만 뛰고, 그다음부터 개인 훈련해요. 애들이 못하, 못하, 못하다 보다는 초보들이 많으니까 가르쳐야 돼가지고. 아, 오늘 안 온 애들도 많고, 갑자기.
어, 그런가 봐.
오늘 갑자기 두 명 펑크 나와가지고. 아. 와주셔서 thank you 합니다.
어, 그러게. 나 어떻게 딱 밤에 보다가 니꺼 간데 딱 한 자리 또 마침 오 번 건너에서 갑자기 급 땡기는 거야. 다음, 다음 주 월화수 휴가라서.
잘 오셨네요.
어, 어. 근데 와이프한테 얘기를 안 한 거야. 그래서 아침에 와이프가 난 자고 있자 와이프가 내 방문을 딱 그 안방문을 딱 연 건데 내가 운동복 다 입고 농구방 딱 몇 개 다 했더니 뭐야 그러더라고. 그래서 아 지금 나 잠깐 운동 좀 갔다 오겠다.
삼 점, 삼 점? 넣었어?
어, 삼, 쓰리 갔다 오겠다 그랬더니 뭐 갑자기 얘기도 안 하고 그러더라고. 아, 다음 주에 못해서 하는 거라고 했는데.
내가 내가 포천 지금 그 여기 남양주 팀에 하나 뛰고 포천에 있는 팀이 들어갔어.
음.
펜타곤 했는데 이제 포천이 보니까 지역 내 라이벌 팀들이 되게 많더라고. 한 네 팀 정도가 있어.
아, 포천에 네 팀이나 있어요?
어.
와.
근데 그 중에 제일 잘하는 애가 지금 저, 저 지금 공 잡은 공는 친구가 있는데 스톰이라는 데가 제일 잘해.
그렇죠. 스톰은 뭐 옛날부터 잘했으니까.
어. 그래서 우리 나 지금 가입한 팀이 여기에 대한 막 엄청 그 카로를 완전 해가지고.
타도?
슬램덩크로 따지면 약간 해남 같은 존재인 거야. 해남 뭐.
지역 라이벌이구나.
어, 어. 해남이고 뭐 우리가 우리가 뭐 한 상향 정도 되고 뭐 이런 정도. 해남이다.
선 밟았는데 그냥 삼 점 해줬어요.
어, 그래서 그 한 언제지 유월 달이었나? 그 보니까 여기는 지역 대회를 자주 하더라고. 포천 관내 대회를 자주 하더라고.
아, 그래요?
그래서 여기 네, 네 팀이 이제 출전을 한 거야. 근데 일반부랑 사십 대 이상부가 이렇게 나랑 사십 대 이상부로 나갔어. 그래서 거기서는 우승을 했는데 일반부는 포, 포 여기 스톰이 거의 뭐 넘사더라고. 그래서 그 선수층이 엄청 잘해. 오!
그리고 합을 오랫동안 맞춰가지고 잘할 거예요.
아, 그렇지. 근데 뭐 선출도 있고 뭐 잘, 그러니까 선수는 충분히 좋아.
그리고 군인들도 있어서 체력도 되게 좋을 건데.
거기는 본인이 왜
대놓고 나갔어. 대놓고 나갔어. 밟았어.
방금 저것도 그럼 트래블링 아니야? 가위치기.
불러야 돼요. 나 지금 여기 왔다리 갔다 내가 건다고 발까지는 못 봤어요. 이십 초, 이십사 초.